자, 29번째 SHLH. 너무 자세하게 나가서 시간이 좀 되어 있는데 일단은 지금 1교시 때 4개를 해야 돼요. 그래야 제가 시간이 맞아요. 일단은 2개 더 남았습니다. 오줌 매려도 참으세요. 내가 매려워요. SH는 서울주택공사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랜드하우싱이라는 말이니까 토지주택공사를 말하는 거고. 자, 우리가 저소득층이나 또는 우리가 보호 대상이 되어야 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또는 신혼부부. 자, 이런 분들을 뭘 위해서? 주거의 어떤 안정성을 위해서 이렇게 임대인하고 LH나 SH에서 계약을 합니다. 얘하고 얘하고 계약을 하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LH나 SH에서 우리가 입주자에게 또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대차 방식이라고 그러죠. 그죠? 이 사람하고 계약을 해서 이 사람이 다시 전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무슨 의미인 거야? 전대차 방식이죠. 전대차 방식의 공공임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계약하는 게 아니고 다이렉트로 계약하는 게 아니고 얘하고 얘하고를 일단 계약을 하고 얘가 얘하고 계약을 다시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보통 9천만 원 정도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9천만 원 정도까지. 9천만 원까지 대출을 해주는데 이 9천만 원을 다 대출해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나중에 공과금 정산을 안 할 수도 있고 뭐 어떤 걸 파손해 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 이렇겠죠. 그래서 본인이 내는 돈은 5%입니다. 어? 그럼 만약에 LH에서 심사가 돼가지고 대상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집을 얻으러 다녀요. 부동산마다 다니면서 LH 있어요? LH 있어요? 이러면 돌아다닙니다. 근데 LH는 사실 많이 없어요. 힘들어요, 얻기가. 어? 주인들이 안 주려고 그래. 잘. 어찌됐든 이건 좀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LH에서 9천만 원까지 대출이 되니까 얻어봐라 이렇게 승인이 떨어지면 실질적으로 대출되는 돈은 5% 빼면은 5%가 얼마예요? 550이죠. 아니 550, 450이죠. 450만 원을 빼면 얼마야?
8,550만 원을 대출해 주는 거야. 8,500만 원, 8,550만 원을 LH에서 대출해 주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얘랑 계약을 한 거지. 돈은 얘네 돈이니까. 그죠? 그리고 나머지 5%만 내가 되는 거야. 계약금으로. 그러니까 요 돈으로 계약금을 하는 거야. 450만 원 계약금을 내는 거야. 나머지를 잔금 때 LHSH에서 지급을 다 해주는 거야. 그럼 내가 9천만 원짜리 집이 없어. 내가 1억 2천만 원짜리 집을 얻으려고 해. 이럴 수도 있죠. 그러면 어찌됐든 얘가 9천만 원까지 된다고 했으니까 얘에서 나온 돈은 일단 8,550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나는 얼마가 필요해? 3,450만 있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3,450이 있으면 1억 2천도 얻어도 된다는 얘기야. 이거는 무조건 9천만 원만 얻는 게 아니고. 그런 의미죠. 그죠? 그 다음에 254페이지 봅시다. 거기에 이제 지원 절차가 쭉 나와 있죠. 그죠? 입주 신청을 하면 아, 너는 입주자를 선정을 갖다가 뭐 한다는 얘기예요. 얼마까지 얻으러 다니세요 라고 통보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림 보고 있죠. 하면 최종 대상자를 발표하고 그러면 발표하면은 입주 희망자가 주택을 아까처럼 LH 있어요, LH 있어요 그리고 돌아다닌단 말이야. 그러면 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고 아, 마음에 들어. 그러면 거기 나온 대로 전세 가능 여부를 검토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전세 가능 여부 검토. LH에서 검토를 한다는 뜻이야. 의뢰인이 나 이걸 얻을래요 라고 그 주소와 이런 걸 갖다 내면은 검토를 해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심사를 한다는 얘기, 심사. 돈을 대출을 해도 될까 안 될까를 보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심사 기준이 있냐 하면요. 대출 기준은 일단 우리가 공적 자료를 보면 어저께 개별주택 공시가격 배웠죠. 그죠? 자, 개별주택 공시가. 이 공시가로 따지면 집값이 굉장히 낮죠. 이 아파트 같은 경우 만약에 지금 현재 한 5억 간다 그러면 공시가는 얼마 안 돼요. 어? 5억 간다면 지금 한 2억 얼마 나왔을 거라면 3억 얼마 나왔을 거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얘를 1.8을 곱합니다. 어? 자, 그리고 최근의 실거래가.
또는 신축 같으면 자체 내에서 감정평가를 합니다. 또는 분양가액. 자, 이걸 기준점으로 삼는 거야. 얘네들이 대출 요건을 삼을 때 이 집을 대출해 줘도 되냐 말아야 되느냐고는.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해가지고 오케이가 아니라 여기서 이거를 80%로 계산합니다. 이것에 대한 80%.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이것에 대한 80%까지 인정을 한다는 얘기야. 그럼 80%를 또 요것에 대한 80%를 대출 다 해주느냐? 천만의 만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어떤 걸 또 빼주냐면 그 집에, 요거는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나 다가구를 말합니다. 아파트는 해당이 안 되고, 어? 자, 여기서 단독이나 다가구는 그 먼저 입주한 선입주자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빼주냐면 선입주 보증금, 어? 보증금 파악, 이 파악은 우리가 내야 됩니다. 우리가 맨 끝에 보면은 그거 내는 거 있어요. 그걸 적어서 내면은 얘네들이 이걸 다 보증금을 빼요. 또 뭘 빼냐면 공실된 거 있죠. 어? 공실된 거 있으면 얼마를 뽑아야 돼? 3층에 공실돼 있어. 얼마 뽑아야 돼? 얼마를 마이너스 해줘야 돼? 무조건 3,700이야, 바보야. 어? 3,700이야. 어? 최우선 면제권을 해주는 거야. 무조건 공실 있으면 3,700을 빼주는 거야. 어? 왜냐면 누군가 들어오면 3,700은 빼줘야 될 거 아니야. 자, 또 여기서 뭘 빼주냐면 주인집이 있어요. 아, 주인집인데 방이 4개래. 그러면 주인이 살고 있는데 4개를 그냥 빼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방 하나 3,700을 뺍니다. 또. 혹시나 주인이 이쁜 아가씨 있으면 야, 너 여기 가서 살아. 보증금 한 5천만 원만 내고 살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방 하나를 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것도 3,700만 원을 빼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에 대한 80%에서 선입주 보증금 빼고 공실되어 있는 것은 3,700만 원 빼고 주인이 방 4개 이상이면 방 1개당 3,700을 빼고 한도가 나왔어. 한도가 나왔어. 그럼 오케이. 이렇게 심사가 끝나는 거야.
이해됐죠? 그렇게 심사가 이제 끝나는 거고요. 참 어렵죠? 자, 그러면 260페이지 보면 잠깐 설명해 보면 타 임차 보증금 확인서가 있죠. <clears throat> 그거를 누가 하느냐? 그것만 우리가 하는 거야. 어? 그것만 내가 이 집을 소개시켜줬잖아요. LH 있다라고. 그러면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방이 뭐 몇 개가 있으며 보증금이 얼마 있으며 요거를 내가 조사해가지고 의뢰인한테 주는 거야. 그 의뢰인은 LH한테 갖다 내겠죠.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되는 거야. 쟤네들이 심사를 해보는 거야. 이 내용을 우리가 다 써서 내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자, 특징 같은 경우에는 LHSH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우리가 이 LH 하는 사람들은 중개수수료를 30만 원까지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중개수수료 30만 원까지 LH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어? 아까 만약 9천 같은 거 따져봐봐. 9천이면은 얼마야 우리가? 임대차 9천이면은 수수료율이 얼마야? 4%든가요? 어? 4%면 9천이면 만약에 36만 원이죠? 근데 1억 이하는 한도액이 얼마야? 30만 원이야. 그러니까 30만 원까지 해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의 수수료를 안 줘도 돼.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1회에 걸쳐서 도배나 장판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60만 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아, 여기서 만약에 한도가 초과가 됐다. 한도가 초과 30만 원, 뭐 40만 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아까 1억 2천만 이런 거 얻으면 그럴 때는 한도 초과하면 본인이 요걸 초과하면 본인이 낸다는 의미야. 어? 요것도 마찬가지야. 한도 초과 본인. 60만 원까지 1회 걸쳐 야 도배장판 해줄 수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85제곱미터 이하에 있는 주택.
85제곱미터는 국민주택을 말하는 거죠. 이거 이하에 있는 주택은 모든 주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주거용 오피스텔 포함 안 포함? 주거용 오피스텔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그죠? 대신에 상가가 있다. 뭐 사무실이 있다. 옥탑방이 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LH나 이런 데서 어떤 지원을 해줘서 얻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격이 유지되면 유지가 계속적으로 내가 마이너스 없이 유지되는 한 2년씩이요 보통. 그죠? 2년에 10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20년 동안 내가 자격을 계속 유지한다면 20년 동안 이게 LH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반전세라는 개념이 있죠. 보증부 월세. 얘 같은 경우는 9천만 원 갖고 집을 얻기가 됐다 힘든데 어떻게 얻을까? 그랬을 경우에 9천만 원에 그럼 40까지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얘는 그러니까 40만 원까지는 인정을 해주는 거야. 월세를. 그럼 아무나 40만 원까지 월세를 인정해 줄까? 아니죠. 심사하는 과정에서 얘가 소득이 얼마고 40만 원 정도는 불 수 있겠다. 이 정도로 하고 소득의 어떤 기본적인 게 되면은 그때는 인정을 해준다는 얘기야. 소득도 안 되는데 나 9천에 40 얻을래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자기 돈도, 이 9천만 원이 자기 돈이 아니잖아. LH 돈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안전빵을 위해서 이 사람의 소득이나 이런 걸 봐서 40만 원까지는 그러니까 소득을 본다는 얘기죠. 개인 소득을 봐서 이것이 40만 원을 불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싶으면 그래 보증부 월세를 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진행을 하면서 LH도 조금 주인들이 싫어하는 거지만 같이 좀 돈이 없는 분들이니까 좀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심사를 하는데 아까 심사를 한다 그랬잖아요. 심사를 거부당할 수가 있겠네. 그죠? 자, 심사가 거부됐어. 심사가 거부됐다는 뜻은 뭐가 되는 거야? 대출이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왜 그럴까? 왜?
자, 왜 그런 이유를 봅시다. 첫 번째는 아까 얘기한 실거래가 뭐 1.80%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나온 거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해보니까 한도가 초과됐어. 당연히 안 되겠죠. 두 번째는 하려고 딱 했는데 한도는 다 맞아. 맞는데 이렇게 보니까 현재 매매를 진행 중에 있어. 현재 매매를 진행 중이라는 얘기는 내가 하면서 소유권이 바뀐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LH가 지금 계약을 했는데 다른 사람 소유권이 바뀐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야. 현재 매매 진행 중인 거는. 매매가 다 완료돼가지고 소유권이 완벽하게 된 다음에 그때 해라 이런 얘기야. 어? 그 다음에 건물을 봤더니 위반 건축물이 있어요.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은 이것도 대출 허가가 안 나요. 근데 여기서도 단이란 단서가 없습니다. 단, 공용 면적에 그러니까 어저께 공용 면적 다 배우셨죠? 공용 면적에 위반 건축물이 있어. 근데 내 전용 면적에는 위반 건축물이 없어. 이런 경우에는 됩니다. 그러니까 공용 면적에는 위반 건축물이 있는데 내 전용 면적에는 위반 건축물이 없어. 그럼 이거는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어떤 다른 권리사항이 뭐 가등기가 돼 있다든가 압류가 돼 있다든가, 그죠? 뭐 가등기라든가 뭐 가압류라든가 이런 다른 어떤 제한 물건이 있는 경우, 제한 물건이 떡하니 존재하고 있다. 그럼 이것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해 보자면 소유권하고 점유권, 전세권, 지역권, 지상권, 유치권, 저당권, 질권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물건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유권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무슨 물건? 제한 물건이라 그러죠. 소유권을 갖다가 브레이크 걸 수 있는 내용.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죠? 그 중에서 우리는 요거를 우리가 사용 수익을 할 수 있다고 용익물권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리고 요거를 담보물권이라고 얘기하죠.
복습 한번 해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의 제한 물건이 있다고 하면 안 해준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있겠네. LH나 SH에 문제점이 있어요. 자, 어떤 문제점이 생길까 봅시다. 첫 번째, 이거를 얻으러 다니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9천만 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뭐 2억 4천까지는 해줘요. 소득 증빙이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어쨌든 지금 얘기하는 거는 저소득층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럼 그분들이 얻으러 다니다 보니까 9천만 원짜리 집이 없는 거야. 어? 그러면 대출 한도가 낮은 거야, 너무. 대출 한도가 낮은 편이죠. 9천만 원이면 없잖아, 집이. 9천만 원짜리 집이 어디 있어. 그죠? 자, 두 번째, 낮아서 못 얻는 거야, 막. 얻기가 힘든 거야. 그 다음에 임대인이 굉장히, 아까 꺼려한다 그랬죠? 임대인이 꺼려해요. 왜 꺼려하냐면은 이거 LH랑 법무사랑 아까 이렇게 하면 소득이 일단 노출이 돼. 그리고 굉장히 까다로워, 복잡해. 그 다음에 대출을 나중에 못 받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LH 자기한테 아무런 그 해가 없는데도 이렇게 요 정도의 불편하기 때문에 안 한다는 얘기예요. 에? 그래서 그리고 심사 기준도 개인의 심사 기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4인 기준으로 해서 4인 기준에서 얼마 이하만 돼야지만 이게 그 대출이 나가는데 얼마 이하냐면 이게 292만 원 이하야. 자, 그럼 봅시다. 네 가족이 사는데 엄마 아빠가 있고 애들 뭐 2명 있다고 쳐. 그럼 요즘에 엄마 아빠 어디 나가서 일하면 250 이상 받죠. 어? 음식점 가서 일해도 250이야. 어? 그러면 4인 기준으로 292만 원이 소득 증빙이 안 되는 그런 뭐 프리랜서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일하러 가면 저 무슨 저 편의점 알바 같은 경우에도 돈 꽤 받는단 말이야. 한 달로 따지면 그 증빙이 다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290이면 맞추기 힘들어. 어? 까다롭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야 돼? 취업 전이 유리하다는 얘기죠. 내 소득이 증빙이 안 될 때. 그죠? 그러니까 이게서 취업 전에 얻는 게 더 유리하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그래서 SH와 LH의 어떤 지금 특징과 대출 안 되는 경우 문제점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하나가 좀 이렇게 좀 밀렸는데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